관객과 평론가들에게 일치된 평가로 열광적인 지지를 얻고 있는 쇼생크 탈출은 사실 극장 개봉 당시에는 관객들에게 외면받은 영화였습니다. 비록 극장 개봉이 마감될 때쯤에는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었다지만 최종적으로는 제작비조차 회수하지 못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후 비디오나 DVD 그리고 TV 방영 같은 2차 매체를 통하여 폭발적인 성원을 얻게 되었고 지금의 위치에 있습니다. 쇼생크 탈출은 논란 많은 국내 포털 사이트 평점계에서도 단연 최상위권이고 세계 역대 영화 순위를 매길 때 빠짐없이 상위권에 등장하는 영화입니다. 극장에서 외면받은 영화가 추후 재평가를 받는 경우는 더러 있습니다. 리들리 스콧 감독의 블레이드 러너가 대표적이죠. 그러나 이러한 류의 영화들은 대개 컬트적 요소가 다분하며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기도 합니다. 쇼생크 탈출은 좀 결이 다릅니다. 아마도 개봉 당시에는 감옥 드라마라는 소재에 여성이 등장하지 않는 영화여서 상당한 선입견이 작용됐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쇼생크 탈출은 소재에 비하여 매우 희망적이고 여운이 강한 그야말로 품격 있는 좋은 영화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입소문이 가장 극적으로 발휘되어 이 영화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 그러하기에 쇼생크 탈출은 재평가라는 단어에 가두기보다 긴 시간에 걸쳐 제대로 평가받은 영화라고 평하고 싶습니다. 이 시간에는 원작 소설의 내용과 영화 속 묘사 지점을 비교해보고자 하는데요. 영화는 대체적으로 소설의 방향성과 일치하며 여러 에피소드가 보강되었음에도 원작에 꽤 충실합니다. 영화와 마찬가지로 소설도 레드의 시점으로 서술됩니다. 모건 프리맨의 내레이션으로 진행되는 영화 속 주요 대사나 에피소드들은 대부분 소설상에서 짧게라도 묘사된 내용들입니다. 쇼생크 탈출의 원작자인 스티븐 킹은 미국을 대표하는 작가로서 전 세계에서 자신의 원작이 가장 많이 영상화된 작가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스티븐 킹 자체가 워낙 이야기꾼이며 묘사력이 탁월하기에 소설로 인하여 연상되는 이미지가 꽤 뚜렷합니다. 그러하기에 영화적으로 표현되는 영상과 소설로 인하여 상상되는 이미지는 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지점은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의 주 특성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자면 스티븐킹 원작 소설의 영화는 영화를 먼저 보고 소설로 다시 보는 게 낫습니다. 두 배의 재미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쇼생크 탈출은 좀 특이합니다. 소설에 충실하면서도 오히려 소설 속에서 부족한 부분을 명확하게 보강하는 느낌입니다.
가장 좋았던 건 소설 속에서 이야기하는 희망에 대한 방향성을 구체화시키는 부분이었습니다. 원작의 주제성을 훼손시키지 않으면서도 작가의 의도를 더욱 강화하는 원작 소설보다 뛰어난 몇 안 되는 사례일 것입니다. 저 또한 꽤 좋아하는 영화이기에 이 영화를 참 많이도 반복하여 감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원작 소설을 접하게 된 건 비교적 최근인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은 소설과 영화의 차이점들입니다. 영화를 감명 깊게 보신 분들에게는 소설과의 차이점이 흥미롭게 다가오실 수 있지만 아직 영화를 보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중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된 내용이니 주의 바랍니다. 영화에서 주 악역으로 등장하는 해들리 간수와 노튼 소장은 사실 같이 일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해들리는 노튼 소장이 부임하기 이전에 심장 발작으로 죽는 것으로 언급됩니다. 소설에서는 세월의 흐름과 함께 여러 교도소장이 등장하는데 노튼 소장은 소설에서 언급되는 3명의 소장을 한 인물로 집약한 것입니다. 다라본트 감독이 노튼을 선택한 이유는 그에 대한 묘사가 미국 사회의 부조리를 구체적으로 상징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노튼 소장은 영화적으로 더욱 사악하게 묘사되었습니다. 소설에서는 다소 이성적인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앤디의 결백과 관련한 언쟁에서 앤디는 노튼에게 욕을 해대기까지 합니다. 노튼이 자살하는 장면 또한 영화에서만 나옵니다. 브룩스에 대한 에피소드는 영화적으로 보강된 것입니다. 소설 속에서 새를 키우는 사람은 다른 이름이며 등장하는 새 또한 까마귀가 아닌 비둘기입니다. 그리고 그 비둘기는 키우던 사람이 석방되자 이후 굶어 죽은 채로 교도소 내에서 발견됩니다. 앤디를 지속적으로 강간하는 보그스는 영화에서 해들리에 의해 불구가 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나 소설에서는 앤디가 수감될 때 반입한 현금으로 교도소 내 폭력배를 고용하여 해결하는 것으로 언급됩니다. 토미 윌리엄스에 대한 에피소드도 영화적으로 보강되었습니다. 영화에서는 토미의 진술에 의해 블래치가 앤디를 은행가로 밝히는데 소설에서는 블래치가 변호사로 기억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노튼이 더욱 믿지 않은 것으로 암시됩니다. 토미는 소설상에서 죽지 않습니다. 앤디가 독방에 간 사이 노튼이 다른 교도소로 이송시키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 교도소에선 토미가 주말마다 집으로 외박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언급됩니다. 또한 토미가 앤디의 지도 아래 검정고시에 지원하는 것은 맞지만 합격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쇼생크 탈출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장면인 피가로의 결혼 아리아가 울려 퍼지는 장면은 오직 영화 속에서만 존재하는 에피소드입니다. 소설에서 앤디가 탈옥하는 시점은 입소 후 27년의 세월이 지난 1975년이었습니다. 영화에서는 1966년도로 언급됩니다. 앤디의 방을 장식한 포스터는 차례대로 리타헤이워드, 마릴린 먼로, 제인 맨스필드, 헤이젤 코트, 라켈 웰치, 린다 론스타트입니다. 영화에서 탈옥한 시점은 앞서 언급했듯이 1966년이기 때문에 앤디의 방에는 라켈 웰치 포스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앤디가 탈옥할 때 폭풍우가 몰아치는 장면 또한 영화적 설정입니다. 소설에서는 날씨에 대한 언급이 없으며 하수구 배관에 구멍을 내는 작업도 치밀한 사전 작업인 것으로 묘사됩니다. 레드가 흑인이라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습니다. 다라본트 감독은 그저 모건 프리맨이었기 때문에 캐스팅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영화에서 앤디는 노튼 소장의 돈을 관리하다가 그 돈을 가로채며 통쾌하게 복수하는 것으로 묘사되지만 소설에서는 노튼 소장의 돈이 아니라 그가 수감되기 전 절친한 친구를 통하여 재산을 증식한 것으로 묘사됩니다. 물론 가공의 명의를 사용하는 설정은 동일합니다. 소설에서의 가상의 이름은 피터 스티븐슨입니다. 소설에서는 앤디가 탈옥하는 당일날 어떻게 준비하여 나갔는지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영화에서는 노튼 소장의 구두와 양복을 가지고 나가서 환복하는 것으로 묘사되는데 영화적으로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쇼생크 탈출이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사랑받고 위대한 영화로까지 언급되는 이유는 인류의 공통주제인 희망을 이야기하는 영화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쇼생크 감옥의 상황과 앤디의 탈옥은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설령 실제하더라도 소설 속 배경이나 영화 속 배경인 1960년 혹은 70년대에나 가능한 상황일 것이겠죠. 물론 소설보다 더 소설스러운 상황이 현실에도 종종 펼쳐지기도 하지만 말이죠. 완벽한 허구임에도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이유는 감옥 같은 우리의 현실을 비유한 일종의 메타포적 영화로 받아들여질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각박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요소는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사회구조가 더 세분화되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희망이란 단어는 한낱 사치나 어린아이들의 철없는 소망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실존적 상황에 쇼생크 탈출은 마치 앤디 듀프레인의 미묘한 눈빛 속에 주제를 담아 속삭여주는 듯합니다. 한 줌의 흙먼지가 거대한 탈출구로 연결될 수 있다고. 작디작은 하루가 언젠가 큰 반전으로 귀결될 수 있다고. 좁디 좁은 창살의 공간이 지후아타네호로 결론 날 수 있다고 말입니다.